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이렇게 보니까 예배 시간인데 많은 분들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오늘 또 대선 또 투표라서 그 투표 궁금해서 <laughs> 그거 보시려고 <laughs> 못 나오셨는지 안 나오셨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분은 누구를 찾으신다고 했습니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했습니다. 이거 기억해야 됩니다. 예배하는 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분은 그 어떤 사람도 아니에요. 예배하는 자. 그래서 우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항상 예배 목숨 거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야고보는 이 삶 속에서 실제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정말 이 하나님 말씀으로 살 것인가에 대한 이 부분, 그러니까 지금 믿음이 있는 사람이 이제 삶 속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실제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 사도는 어떤 사람이 참된 성도인지 이 시험하는 잣대를 제시를 했는데, 그 첫 번째가 시련을 만났을 때, 고난이 왔을 때 보이는 반응. 그리고 두 번째 잣대는 유혹에 대한 이 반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잣대는 하나님 말씀 안에 계시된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반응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 세 번째 잣대를 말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 안에 이 계시된 진리에 어떻게 행동하고 살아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말 쉽게 얘기하면 너희가 구원받는 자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이제 믿음의 삶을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첫 만남, 첫사랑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사실 우리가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나오는 이 반응들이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 그런데 대부분 비슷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반응들이 생겨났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났을 때, 경험했을 때, 체험했을 때 우리의 반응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무언가를 배우려고 하는 이 갈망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 정말 이 복음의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열망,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저절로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했는데 또한 복음의 진리와 말씀에 대한 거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갈망과 말씀을 듣고자 하는 열망이 없다면 이것은 죄송하지만 하나님을 조금 덜 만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을 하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찬양이 흘러 넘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자꾸 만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만나면 또 어때요? 기쁘고 그 기쁨 속에 상대방에 대해서 더 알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나요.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정말 이 복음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더 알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당연한 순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고 또 그래서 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것은 정말 그냥 내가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본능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신생아에게 엄마의 젖을 찾고 보채는 법을 가르칠 필요가 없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로 그냥 갈망하는 법을 애써 가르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필요한 영적인 양식이자 음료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것은 우리가 새롭게 지음받는 본성에 속한 자연스러운 충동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좀 더 쉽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영적인 다이얼이 성경의 주파수에 내가 맞추고 싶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주파수가 고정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지 않아도 주파수가 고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하는 것이고 더 쉽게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순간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한 거기에 응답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은 하나님을 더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하나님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제 거기에 양식을 얻고 힘을 얻고 그것이 능력이 되기 때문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우리가 그 말씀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는 이 믿음이 있는 자는 행함이 있어야 되는 것을 강조하면서 그 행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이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순전한 태도와 겸손한 태도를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 자신이 또한 하나님을 속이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 첫 번째가 말하기를 더디하고 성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19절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멘. 말씀해 보니까 너희가 알지니, 너희가 알지니. 우리는 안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옳고 그른지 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엇이 진리인지 진리가 아닌지 우리가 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이 진리인지 진리가 아닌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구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이것을 잘 판단하라는 것입니다. 왜 야고보 사도는 이 말씀에 말하기를 더디하라고 했을까요? 말하기를 더디해라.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속이는 자를 이 사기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기꾼. 그럼 이 사기꾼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 사기꾼들의 특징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느 이 검사 한 분이 쓴 책이 있는데, 이분은 사기꾼 전문 검사라고 하는데, 이분이 이 책의 사기꾼에 대해서 한마디로 요약을 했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입만 벌리면 거짓말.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래요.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물론 말을 잘한다라고 해서 다 사기꾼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기꾼들 한번 보세요. 말을 잘해요. 근데 보통 잘하는 것이 아니에요. 엄청 잘해요. 그리고 이 사기꾼들 중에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 계속해서 뭘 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람을 계속해서 기억해요. 내가 이 사람에 대해 했던 그 거짓말을 계속 기억을 해서 말을 계속해서 바꿔요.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말을 엄청 또 잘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방에게 말할 틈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 야고보 사도는 말하기를 더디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사기꾼들이 계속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홀리게 돼요. 그러니까 이것을 종합해서 말하면 상대방을 그럴듯한 말로 속여 이익을 취하는 사람이 바로 속이는 자라는 것입니다. 내가 봤을 때 내가 보잘것없는데 말로 자기 자신을 과대 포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생활 잘 못하면서 엄청 잘하는 것처럼 성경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데 어디서 들은 거는 있어서 그걸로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해석해서 유식한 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자입니다. 그런데 정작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본인이 속이는 자인지 몰라요. 뿐만 아니라 이런 분들은 본인들이 잘못했는데 잘못을 걸리면, 이 거짓말하다 걸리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이 적반하장 뜻, 도둑이 오히려 매를 든다. 그러니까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아무런 잘못 없는 사람을 도리어 꾸짖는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와 비슷한 의미를 가진 속담이 있는데, 방귀 낀 놈이 뭐예요? 썩낸다. 방귀 낀 놈이 썩낸다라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가끔 어느 주제를 놓고 회의를 하거나 토론을 할 때 가끔 이 목적을 향해서 정확히 가야 되는데 이 산으로 갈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회의를 또는 이 토론을 참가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보다는 자신의 이야기, 왜 자신의 이야기를 할까요? 내 이익을 구하기 위해서, 내 이야기를 관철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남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동체가 원하는 목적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목적으로 말을 하지만 그 속의 내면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가장해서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결국에 이것은 싸움으로 끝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잠언서 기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17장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니라. 너무 웃기지 않아요? 미련한 자도 <laughs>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게 이 야고보 사도는 교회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이 말하기를 더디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하기를 더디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거예요. 또 그 마음에 겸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바울교회 성도님들은 말하기를 더디하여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또 겸손으로 나아가서 이제 서로 합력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선을 이뤄나가는 우리 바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야고보 사도는 이 말하기를 더디해야라고도 하지만 또 하나를 뭐 하나를 더디하라고 했습니까?
뭐 하나를 또 하나 또 더디하라고 얘기했잖아요. 성내는 거, 화내는 것을 더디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냄이란 단어는 헬라로 오르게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은 갑자기 팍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이미 있는 거예요. 이 분노가 조용히 끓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언제 터질지 모르는 화가 이미 우리 마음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마음에 안 들면 그게 터져 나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 기질 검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기질 검사를 받기 전에는 제가 이 다혈질이라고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다혈질. 제가 딱 봤을 때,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제가 다혈질처럼 보이십니까? 그렇게 안 보이시잖아요. 그죠? 되게 착하고 <laughs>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근데 제가 기질 검사를 하고 또 주변의 사람들도 또 저를 보니까 저보고 계속해서 다혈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혈질이라고 생각했을 때 어떻게 생각해요? 그냥 무조건 막 화만 내는 사람, 종종 이렇게 생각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정말 제가 생각 외로 화가 많더라고요. 다혈질이 맞아요. 그래서 이 다혈질에서 찾아보니까 이 다혈질의 특징이 대체로 성격이 급하고 충동적이며 감정적이고 천진난만하고 낙천적이며 어울리기 쉬운 성질을 가지고 있고 품위를 지키려고 노력하며 쾌활하고 한 가지 느낌이나 경험으로 오래 만족할 수 없어서 주의가 산만하고 침착하지 못하며 변덕스럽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이 딱 맞아요. 딱딱 저예요. 성격 되게 급하거든요. 막 충동적이고 감정적이고, 근데 또 때로는 또 천진난만하고 낙천적이고, 그리고 주의가 산만하고. 항상 이 초등학교 다니면 옛날에는 생활기록부를 썼잖아요. 그죠? 거기에 항상 이 담임 선생님들이 주의가 산만하고 주의가 산만하고 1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그 말이 없는 적이 없었어요. 항상 거기에 기타 사항에 항상 이 아이는 주의가 산만하고. 그러니까 저는 다혈질이 맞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까지 몰랐어요. 그런데 왜 화가 날까를 생각해 봤어요. 왜 화가 날까? 물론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여러분들 왜 화가 날까요? 왜 화가 날까? 어느 때 화가 나지? 화가 나는 것은 내가 생각하는 기준이 다를 때, 그리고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될 때. 예를 들어 운전을 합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는데 상대방이 갑자기 깜빡이를 안 켜고 내 앞으로 확 들어와요. 화가 날까요? 날까요? 화가 나죠. 화가 안 나는 건 이상한 거예요. 화가 나잖아요. 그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차를 합니다. 주차를 하면 이 주차 라인에 딱 하면 좋은데 어느 누군가는 이 주차 라인에 하지 않아요. 항상 이상한 데다가 대고 이 줄을 먹고 들어가고, 또 문 앞에 저 자리가 있는데 항상 문 앞에 대고, 이해가 안 되니까 이것 때문에 화가 나요.
내 안에 기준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또는 옳다고 생각했던 것이 상대방에 의해서 지켜지지 않거나 잘못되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신앙 기준과 상대방의 신앙 기준이 다르다 보니까 서로 이것 때문에 싸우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이야기가 내가 교회 오래 다녔으니까. 말씀의 기준의 잣대를 가지고 봐야 되는데 그냥 내가 오래 다녔으니까, 내가 너보다 더 일찍 왔으니까, 내가 너보다 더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야고보 사도는 이 성냄에 대해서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싸움이, 다툼이 정욕으로부터 난다는 거야. 내 이익 때문에 나타나는 거야. 내 욕심 때문에 모든 걸 얻어도 여전히 다투고 싸우고 사람까지 죽이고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또 이것도 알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성내고 화내는 것이 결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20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니까 성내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22절 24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 욕이죠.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러 나오는데 자녀와 싸웠어요. 부모와 싸웠어요. 그 마음이 쉽게 가라앉습니까? 아니에요. 계속 남아져 있어요. 싸움을 하고 나오면, 화가 난 상태로 오면 그것이 예배에 대해서 집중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그게 남아있어요. 예배 자리에 와도 그 싸운 것 때문에 뭐가 잘못됐는지 잘못을 따지려고 계속해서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물을 드리려다가 싸운 것이 생각나면 빨리 가서 화해하고 와라. 그래야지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들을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속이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온유함으로 받으라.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이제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심겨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을 더디하는 것과 성냄을 더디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따뜻한 말씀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속적인 인도와 다스림으로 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 것을 속히 해라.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속히 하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성경에 쓰여진 목적은 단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는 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얘기를 했고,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날마다 양식으로 생명력을 얻게 하는 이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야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듣는 거에 대해서 속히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움직이는데 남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는데 내가 화를 낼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살아있다면, 살아 움직이면, 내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면 이제 말하는 것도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것이고 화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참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는 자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속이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은혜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며 살아야 되는데, 또한 이 가르침에 순종하기를 갈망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다면 이것은 결코 나 자신을 그냥 속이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2절 말씀에 보니까 이 야고보 사도가 모든 교회를 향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로 나 자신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 있습니다. 종. 치는 종 말고 노예를 이야기합니다. 종은 주인 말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종은 말이 없습니다. 듣기만 하면 되는 것이고 주인이 시키는 일에 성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종이 주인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일을 시켰는데 하지도 않고 오히려 성을 낸다고 하면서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으면 그것은 주인을 속이는 것입니다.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우리가 목적을 한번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십자가에 지신 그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인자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시기도 하였지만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은 사실입니다. 왜 종으로 오셨을까요? 이 종으로 오신 이유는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정말 왕으로 오셨다면 우리의 삶도 왕이 됐을 거예요. 왕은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하고 주인의 이야기를 들을 필요가 전혀 없지요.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종으로 왔어요. 종은 주인의 명령에 무조건 따라야 되고 지시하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늘 말하기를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됩니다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이 마음을 품으라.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는 거야. 종의 마음을 품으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종의 모습이 있습니까? 이 인도에 보면 이 카스트 제도가 있습니다. 여전히 지금도 시행되는 이 신분 제도인데요. 이 제도는 태어날 때부터 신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인도의 이 신분 제도처럼 어느 순간 교회에도 이러한 신분 제도가 알게 모르게 생겨난 이 교회 전통 문화처럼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되어져 버렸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는 예수님의 이 섬김의 이 종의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기독교 이 유교 문화가 스며들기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종의 모습은 점점 사라지고 오히려 신앙의 연수와 이 신분, 직분에 따라서 높고 낮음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서로들 다 종이라고 하는데 그 종에서도 서열이 있고 높고 낮음이 있고 입술로는 섬기겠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이 삶 가운데는 섬기는 것보다 오히려 섬김을 받으려고 하고 좋은 자리만 앉으려고 하고 때로는 목소리를 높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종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말씀한 이 본질에 어긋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니까 예수님이 때가 되어서 이제 예루살렘을 올라가는 도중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제 올라가면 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나를 능욕하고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그리고 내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죽으러 가는데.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듣고 나머지 제자들도 화를 내면서 서로들 자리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종은 속이는 자가 아니에요. 종은 싸우는 자가 아니에요. 성을 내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바울교회 성도님들, 진정한 하나님의 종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종이라고 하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고 속이려고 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것이 주어지냐면, 우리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시작. 자유롭게 하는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잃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 하나님 말씀에 실천하는 자는, 행하는 자는 그 일에 대해서 복을 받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속이는 자가 되지 않고 정말 진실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너희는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순종한 결과로 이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종 여호수아에게도 명령하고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 말씀에 가지고 순종하여서 성내기를 더디하고 말하기를 더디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행하는 자가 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속이는 자가 아닙니다. 믿음의 삶은 속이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듣고 말하는 것과 성내는 것을 더디하여 하나님 말씀에 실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귀한 축복을 받는 우리 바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